네, 어제 맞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의 통화가 드디어 이루어졌죠. 이게 이제 주변에서, 주변이라기보다는 특히 이제 여당 일부 인사들이 아니 대통령이 됐으면서 트럼프하고 통화도 못하냐? 라는 식으로 이제 비아냥됐었죠. 한미 동맹의 위기라면서 아주 막 여기저기에서 난리 난리 브루스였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화기애애했던 첫 상견례. 트럼프 청구서는 일단 없었다. 예. 그래서 통화를 했다는 거예요. 누구와?
Hey, you, 리 재명. Oh, thank you, thank you. Congratulations. You president, a real president, not 윤석열.
이거 했다는 거죠. Hello. My name is 이재명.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거 했단 얘기죠. 자, 그래서 보면 내용을 보겠습니다. 덕담을 주고받는 상견례로 한미 간 다소 어려운 현안들에 대해선 구체적 언급은 없었던 걸로 알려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분위기가 정말 좋았다. 민감 국가 문제나 다른 구체적인 예민한 현안들은 없었다. 가급적 빠른 시일 안에 만나기로 했다. 오는 15일에 <clears throat> G7 정상회의가 있는데 여기에서 두 정상이 만날 가능성도 염두에 둔 것이다. 예, 요렇게 해서 기사가 나와 있죠. 20분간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오후 10시부터 약 20분간 이어진 통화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협의 관련 양국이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합의가 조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자고 했다. 이를 위해 실무협상에서 가시적 성과가 나오도록 독려해 나가기로 했다. 예, 관세 협상 문제가 어쨌든 뭐 주요 이슈가 되겠죠. 뭐 일각에서는 한미 간 풀어야 할 난제들이 거론되는 거 아니냐 했지만 이거는 이제 사실 좀 기우인 게, 왜냐하면 첫 번째 이제 통화를 하는 자리잖아요. 여기에서 난세가 예를 들어서 그 관세가 어떻고 한미 방위비가 어떻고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건 사실 외교의 ABC는 아니죠. 트럼프도 워낙에 또라이이긴 하지만 그래도 당선된 사람한테
Hey, you, money, 한미 방위비 분담금, money, money, cash flow
막 이런 거 안 하죠. 안 하죠. 설마 하겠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청구서는 아마도 이제 한미 정상회담이나 뭐 G7 자리에서 실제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트럼프가 또라이인 거를 모르진 않아요. 하지만 그럴 가능성까지 다 염두에 두고 대통령실에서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 좀 듭니다. 예, 보면 그동안 트럼프가 한국 쪽에 얘기한 내용들이 쭉 기사에 나와 있는데, 한미 조선협력, 무역 불균형, 조선산업, 알래스카 LNG 개발 투자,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뭐 등등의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의제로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차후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골프 얘기가 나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의 통화에서는 서로의 리더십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골프 실력, 테러 위협. 저는 제일 좋았던 부분이, 이걸 이제 좋았다라고 표현하면 좀 그렇습니다만은, 두 분 다 트럼프와 이재명 대통령 공감대가 있다면 어쨌든 외부에서 물리적인 테러 시도가 있었고 당했다라는 거잖아요. 트럼프는 유세 현장에서 실제 총에 맞아 죽을 뻔했었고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부산에서 칼에 맞아서 위험천만한 행위를 당했기 때문에 그런 행위를 당한 거에 대한 공감대가 이제 두 사람 간엔 있는 겁니다. 테러 위협에서 죽었다가 살아난 지도자들, 이제 요런 공감대가 있다라는 부분은 어찌 보면은 이게 불행한 일이지만 이 외교를 하는 양국의 수장 입장에서는
Oh, you so dangerous. Oh, 이해해요. I'm understanding. Oh, your terror. 어머.
뭐 이런 거 얘기한 거겠죠. <laughs> 죄송합니다. 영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테러 위협에 대해서 서로 공감하고 위로하는 그런 대화의 흐름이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거는 굉장히 좋은 일 같아요. 근데 여기 또 골프 얘기가 나와서 아마도 골프를 진짜 같이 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라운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야, 이게 저는 잘 모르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골프를 잘 치시나요? 전혀 모르고 있어요. 잘 치는지 모르겠지만 기왕에 하는 김에는 실력은 좀 맞춰야 되지 않겠어요? 예, 보기 플레이어 정도는 해야 된다. <laughs> 그런 생각은 좀 들고요. 한미 정상회담은 아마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소식이 어제 우리 자는 사이에 제가 11시 한 15분쯤에, 20분쯤에 야시장 끝나고 나왔는데 정확하게 한 11시 반쯤에, 예, 11시 반쯤에 속보가 이제 뜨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골프 얘기도 나오고, 요런 기사들이 많이 보입니다. 피습 경험 나눈 이재명 트럼프 골프 라운딩 하자. 예, 요런 기사가 보이죠. 관세 협의는 추후 협의하고 피습 경험부터 골프 이야기까지. 방미 초청한 트럼프 골프 라운딩 하기로. 뭐 이 정도 나왔다고 보면은 뭐 그 공식 일정에 골프가 들어갈 것 같고, 그 트럼프 마라라고 리조트인가 뭐 거기에서 또 골프 치지 않겠어요? 아, 뻔할 거라고 봅니다. 예, 당장 조금 걱정되는 거는 이게 제가 골프를 쳐봤잖아요. 골프를 못 치면 그 대화가 잘 안 돼요, 사실은. 왜냐면 골프를 어느 정도 좀 쳐줘야 대화가 가능합니다. 그 골프와 관련된 대화가 아니라 내가 골프를 그 게임이 부드럽게 이어질 수 있을 정도로는 쳐야 되는데 계속 이 타수가 안 나와가지고 오비 나고 해저드 빠지고 자꾸 공 굴러 떨어지고 막 120타 130타 치면은 비즈니스 골프는 상대방의 실력과 맞춰주는 게 예의이기도 해요. 그래서 내가 골프를 안 쳐요. <laughs> 그래서 아마 그 고민이 아마 실무진들 사이에서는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아마 골프는 치는 게 좋다. 이거는 이제 골프를 쳐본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고, 이게 또 상대방이 또 너무 잘 치면 약간 기죽기도 합니다. 이게 골프 외교라는 게 그래서 쉽지는 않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당장 이재명 대통령 골프 실력이 그리 좋지 않다면 뭐 그런 고민도 아마 실무진들은 있을 것 같고, 한편으로는 저는 그런 생각도 하긴 했어요. 아무리 외교에서 기선제압이 중요하지만 팔이 불편하신 분인데 그 팔이 불편하신 분한테 골프 치자고 하는 게 전화를 딱 끊어놓고, 아, 대통령님 어떻게 우리 트럼프 대통령하고 통화는 잘 되셨습니까? 예, 근데 예의가 없어요. 아니 내가 이 팔이 불편한데 <laughs> 골프를 어떻게 치죠? <laughs> 예의가 없어. 그래서 그게 약간 걱정이 됐습니다. 예. 팔이 불편하신 분이니까 골프를 잘 치실 것 같진 않은데, 예, 골프를 제안했다는 건 이제 또 기선제압이 들어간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아무튼 트럼프 같은 미친놈은 잘 상대해야 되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고민, 저희 우려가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이 통화 내용이 나오자마자 물 먹은 사람들이 몇 명 있습니다. 물 먹은 사람들 누굴까요? 진짜 웃겨요. 어제까지 계속 얘기했던 사람이 있거든요. 어제까지 <clears throat> 트럼프하고 통화를 못한다고, 예. 트럼프하고 통화를 못할 거라고 이야기했던 바로 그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근데 많아요. 일부가 아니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아이, 모아놓은 게 또 어디 갔어? 예. 안철수, 일단은 안철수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예. 나경원도 얘기를 했고, 안철수도 얘기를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하지 못하고 있다. 이제 요런 얘기거든요. 문재인 전 대통령은 취임 당일에 했고, 윤석열 전 대통령은 당선 5시간 만에 했고, 네. 이제 요런 내용인데, <clears throat> 안철수도 심지어 입장을 냈는데, 안철수는 1시간 전에 냈어요. 보니까. <laughs> 진짜네, 이거. <laughs> 아, 너무 웃긴다, 이거. 아, 보니까 잠시만요. 예, 안철수하고 한동훈도 됐네. 예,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코리아 패싱 우려 제기. 예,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코리아 패싱 우려 제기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한동훈은 백악관 우리 정부 노선에 의구심 보인 듯. 근데 이렇게 하자마자 통화를 해버린 거예요. 나경원의 입장도 아까 잠깐 소개해드렸지만 이렇게 하고 그냥 소개를 저기 해버렸네? 그러니 뭐 이제 뒷맛이 씁쓸한 거죠. 이미 통화를 해버렸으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예, 그게 하나가 있고, 나경원도 페이스북에 사실은 어제 올리긴 했는데 한동훈과 나경원과 다 우습게 됐다. 그래서 안철수의 경우에는 아예 페이스북 글이 어떻게 올라와 있냐면 <coughs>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아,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지 사흘이 지났습니다. 예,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 간 통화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대통령은 시차 문제다라고 해명을 했습니다마는, 그것은 국민을 납득시키기가 어려운 궁색한 변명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도 통화를 했고요. 윤석열도 당선 직후에 조 바이든 대통령과 통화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왜 못하죠? 이재명은 왜 못합니까? 한미동맹이 무너지고 있는 겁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아, 예, 보좌관님. 아, 통화를 했다고요? 아, 확실합니까? 예, 그러면 어떡하죠? 제가 방금 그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요. 아, 예, 그러면 알겠습니다. 예. 이재명 참 잘한다. <laughs> 아유, 아, 진짜 웃긴다. 그러니까 이 글을 속보가 나기 전에 한 시간 전에 올렸다는 것 같아요. 한 2시간 전? 2시간 전인가 1시간 전에 이 글을 올렸대요. 안철수가 좀 뒤늦게 참전을 한 거죠. 뒤늦게 참전했는데 이러고 나서 갑자기 어제 밤에 속보가 뜬 거예요. 그러니까 딱 올려놓고, 아, 내일 언론사가 내 기사를 많이 받아줘야 되는데 걱정이군요. 어떻습니까? 아, 보좌관님, 아, 저 의원님 괜찮을 겁니다. 의원님 메시지 아주 적확합니다. 시적절했습니다. 그렇죠. 제가 또, 와튼스쿨 출신입니다. 제가, 트럼프와 아주 가깝습니다. 이러면 저희가 대통령이 됐다면 바로 통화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은 안 됩니다. 두루두루. 저 의원님, 지금 방금 한미 간의 통화가, 망했군요.
아, 죄송합니다. 우리 안철수 의원님의 이 성대모사가 불편하셨다면 심심한 사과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조간을 사실 뒤덮고 있는 뉴스는 한미 정상 간에 이제 통화를 했다라는 부분이 뉴스를 뒤덮고 있어서 요 내용을 좀 먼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내일 일정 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내일은 6월 8일입니다. 근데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인데 대통령실은 뭘 하기로 했느냐? 대통령실은 뭘 하기로 했을까요? 대통령실은 열심히 일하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laughs> 이런 소식이 있네요. <laughs> 너무 웃겨. <laughs> 자, 이게 제가 이게 6월 3일, 6월 4일에 <clears throat> 취임 첫날부터 지금까지 이재명 대통령이 뭘 했는지에 대한 언급을 할 수 있는데, 아니 8일에도요? 전 직원 조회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란 사람은 이제 행정의 대가였기 때문에 이제는 그동안 공무원들 좋은 시절 다 간 거죠. 예.
오전 10시에 시작해 3시간 넘게 이어진 국무회의. 잠깐의 상견례일 거라는 예상과 달리 회의는 점심시간을 훌쩍 넘겼고 점심으로는 김밥이 제공됐습니다.
10시에 시작된 회의는 도시락 회의로 변경되어 지속 중입니다.
김밥이었죠.
취임 첫날 저녁 7시 30분에 시작된 비상경제점검 TF회의도 밤 10시까지 이어졌습니다. 이 대통령은 차관급 공무원들에게 경제를 살릴 정책과 방안을 구상해 직접 자신에게 연락하라며 개인 전화번호까지 알려줬습니다.
전화번호 공개했죠.
지휘고하를 막론하고 직접 소통하면서 일하는 조직으로 바꿔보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겁니다. 실적과 성과를 중시하며 공무원들을 일하게 만드는 이런 모습은 과거 성남시장부터 몸에 밴 방식입니다. 이 대통령은 과거 성남시장 당시 공무원들의 즉각적인 민원 처리 실적을 승진에 반영했고 경기지사 때도 적극적인 정책 제안 여부를 공무원들의 인사고과에 반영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대선 유세 현장에서도 공직자의 일은 끝이 없다며 특히 중앙공무원들도 각오해야 한다는 입장을 유지해왔습니다.
야,
이 공무원을 어떻게 지휘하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와요. 오로지 국민만을 위해서 쓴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자세를 바꾸기 시작하면 1년 안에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아니 근데 공무원 진짜 잘 다루더라고. 공무원 너무 잘 다루더라고요.
대통령실에 연필 한 자루 줄 사람이 없어 무덤 같다고 비판했던 이재명 대통령은 각 부처로 돌아갔던 공무원들에게 즉각 복귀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대통령의 지시로 180여 명의 공무원들이 복귀했는데 대통령실은 조금씩 업무를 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불통이었던 인터넷망이 복구되면서 이 대통령이 첫 전자결재로 임명한 강훈식 비서실장은 오는 8일 전 직원 조회를 열어 대통령실 근무자들에 대한 기강 잡기에 나설 예정입니다.
야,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MBC 뉴스 김재경입니다.
대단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 며칠째 강행군을 하고 있는데, 강훈식 비서실장이나 강유정 대변인도 좋은 시절 다 갔다라고 제가 그저께 라이브 방송하면서 그 표정 보여드렸잖아요. 푸석푸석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뭐 사실 저는 공무원들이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거는 박수를 받아야 되는 일이 아니고요. 당연한 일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을 하는 것이고 그동안 우리가 너무 비정상적인 국가에 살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신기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저는 당연한 거니까. 그리고 이제 대통령실 관련돼서 몇 가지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니까 <clears throat> 이 주제는 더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트럼프 얘기를 전하면서 이런 얘기를 트럼프가 했다고 해요. Reputation. 높은 명성 가진 이재명 대통령을 곧 뵙길 기대한다. 이제 요게 연합뉴스 TV 보도인데 아까 얘기했던 그 테러 위협, 암살 위험과 정치적 어려움을 얘기를 하면서 동시에
Oh, great reputation. Oh, 이재명. Oh, thumbs up. 좋아요. 눌러주세요. Great reputation. Oh, President Lee. Oh, I hope I want you meet Mar-a-Lago Resort.
했다는 거죠. 근데 이제 높은 명성이란 표현이 등장했다라고 연합뉴스 쪽에서 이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요것도 하나 또 말씀드리고, 대통령실 쪽 뉴스가 너무 많은데 사실 요즘에 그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안 보신다는 얘기가 있어요. 왜냐? 왜겠어요, 그게? 왜겠냐고? 아니, 지상파를 틀면 재밌는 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제 본인들이 보기에 재밌는 뉴스가 나온대. 그래서 그걸 안 봐. 유튜브를 안 보는 거야. 좀 흡족한 거죠. 근데 또 뭐냐?
대통령실 주변에 집회를 하시는 노조분들이 계세요. 우리 여러분들 왜 그 청와대 주변이나 원래 과거에 청와대 주변이나 용산 대통령실 주변에 보면은 1인 집회 하시거나 단체 집회 하시는 분들 왕왕 있죠. 근데 그런 분들을 비서실장을 보내서 이야기를 듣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훈식이 만난 사람이 공공운수노조의 그 요구안을 또 듣기 위해서 비서실장이 내려가서 이렇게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려고 또 여러분들이 지상파를 보신대.
태안화력발전소에서 숨진 하청 노동자 고 김충현 씨 추모제가 열렸습니다. 유족과 동료들은 비정규직 노동자를 만나달라며 용산 대통령실까지 행진했는데요. 대통령실에서 강훈식 비서실장이 나와 요구서를 전달받고 엄중 처리 방침을 밝혔습니다.
윤석열 정부 때를 생각해보세요.
정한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소를 띤 고 김충현 씨의 영정사진 앞에 동생을 먼저 떠나보낸 형이 국화 한 송이를 내려놓습니다. 동료들은 침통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입니다. 남겨진 이들이 추모제를 열었습니다.
살인기업 한전 KPS 유족 앞에 사죄하라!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유가족분들을 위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철저한 진상규명과 확실한 책임자 처벌, 그리고 원청의 진심 어린 사죄뿐입니다.
대통령에게 발전소 비정규직 노동자를 직접 만나달라고도 요청했습니다. 대선 날짜까지 달력에 표시해둔 김 씨는 끝내 새로운 대통령을 보지 못했고 그가 떠난 자리에는 마지막으로 읽던 이재명과 기본소득이라는 책이 남았습니다. 6년 전 같은 발전소에서 숨진 고 김용균 씨의 어머니는 비정규직 하청 노동자에게 위험을 떠넘기는 구조를 바꿔달라고 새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선용공 시절 다쳤다던 왼팔의 아픔이 있다고 해서 산재 사망을 말하려던 저의 마음을 이해 가능할 거라 생각했었습니다. 현대판 노예제도를 반드시 없애주십시오.
추모제를 마친 이들은 용산 대통령실까지 행진했습니다.
더 이상 죽지 않게 대통령이 해결하라!
대통령실에서는 강훈식 비서실장이 나와 요구서를 직접 전달받고 엄정한 조치를 약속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윤석열 정부 때는 뭘 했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너무 이제 그 비판적인 시각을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노조분들이나 그러니까 국가의 무언가를 국민이 요구한다는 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 노조의 요구든 뭐 어디 요구든 뭐 가끔 저거 다 돈 때문이다. 어? 저 사람들 다 저러는 거 돈 때문이다라는 그런 힐난과 조롱, 비아냥들이 있지만, 저는 억울하게 희생되신 분들이나 돌아가신 분들, 산업 현장에서 이런 분들에 대해서 국가에게 노동자로서의 권리와 보호받을 권리를 요구하는 것은 당연한 거라고 봐요. 근데 지난 정부 시절에도 뭐 목소리를 내도 언론이 들어주지 않았고 정부도 어느 하나 눈 하나 깜짝 안 했잖아요. 아니, 경사노위 위원장이 김문수였고요. 노동부 장관이 김문수였어요. 그럼 말 다 했죠. 말 다 하지 않았습니까? 노조를 악마화했던 집단들이 지난 3년간 있었기 때문에, 야, 그때까지는 아무 말 안 하다가 이재명이 대통령 되니까 이제 이재명이 만만해? 이렇게 이제 불편해하시는 일부, 아주 일부, 극히 일부 국민들도 계시지만 저는 그래서는 안 된다고 봐요. 더 좋은 나라, 좋은 세상 되고 노동자들의 권리가 보장되는 대한민국이 되려면 비서실장이 나오는 게 신기하게 느껴지지만 이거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비서실장이 아니어도 정부의 책임 있는 인사가 나와서 이분들의 목소리를 들어주는 척이라도 하는 것. 아니, 들어주지 않아도 돼. 제 말은 방법상 어렵고 해법이 어렵다라고 한다면 조율해서 최대한의 해법을 찾는 것이 저는 정부의 역할이라고 봐요. 들어주지 않는다라는 것보다 들어주려는 시늉이라도 하는 것이 이분들을 가까이에서 공감할 수 있는 정치적 제스처입니다. 해결책이 없더라도, 당장 해결책이 없더라도 일단 듣고 그 다음에 방법을 찾는 것이 정부의 역할이에요. 그리고 그건 어떤 정권이든 다 해야 되는 겁니다. 소통은 기본, 해법을 찾는 것은 뭐 선택이 아니라 노력을 통해서 발휘해야죠. 그게 정치입니다. 그동안 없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게 너무 기본이고 상식적인 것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이 장면이 신기하게 느껴지는가? 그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신기하면 안 되죠, 사실은. 근데 이게 신기하잖아? 왜 우린 이게 신기했을까? 비서실장이라는 사람이 나와 노동집회에 나오거나 용산 대통령실 앞까지 행진한 집회 참석자들의 책임자를 만나서 그 요구서를 전달받고 대통령에게 전달한다? 이게 왜 신기합니까? 그러니까 우린 굉장히 슬픈 현실에 살아왔던 거예요.
그리고 소년공 출신의 대통령이 이제 되셨기 때문에 노동자의 슬픔과 아픔을 아마 가장 많이 이해할 수 있는 분일 거다. 소년공이자 인권 변호사 출신의 대통령입니다. 이분들이 그래도 기댈 곳이 대통령밖에 없기 때문에 용산까지 온 거라면 비서실장이 나오든 비서실장이 바쁘면 그 아래 누가 나와서 소통비서관이 나오든 나와서 듣는 척이라도 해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근데 이제 박수를 우리가 쳐줄 수밖에 없는 건 비서실장이 나왔다는 거, 그리고 듣는 척이라도 했다는 거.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근데 이제는 이거는 감사할 게 아니라 너무나 당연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